예자를 보겠습니다. 예자는 보일시와 뭐가 들어가 있어요? 굽 높은 그릇 예가 들어가 있네요. 자, 제사를 지낼 때 보통 이제 상을 차리죠. 그래서 제기에 음식을 올려놓은 모양을 그려놓은 자형이에요. 여기가 지금 제기 모양을 그려놓고 그 제기 위에 지금 뭔가 올려져 있는 모양을 그린 거죠. 그래서 굽 높은 그릇 예자예요. 이거 자체는. 혼례, 차례 할 때 예자를 쓰죠. 자, 혼례는 시집장가 가는 것, 남녀가 부부관계를 맺는 의식을 혼례라고 하고요. 차례는 우리 설날, 추석, 해상수 차례를 지내죠. 그때 지내는 제사를 차례라고 하죠. 이 차자가 들어간 거는 어, 술을 올리기도 했지만 예전에는 차를 많이도 올렸죠. 그래서 이 차례라고도 하죠. 자, 혼례, 차례 할 때 이 예자는 보일시와 그리고 뭐가 더해졌어요? 굽 높은 그릇 예가 더해져서 예도, 예법이라는 의미를 갖는 자형이에요.